자, 반갑습니다. 신차 교과서 김현호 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 BMW X4 20i 프로 라인업입니다. 프로 라인업에만 출시되는 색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프로 모델이 아닌 일반 20i라든지 일반 디젤 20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이 출시가 되진 않고요. 오직 프로 라인업에만 이 색상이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장 브루클린 그레이의 시트는 블랙 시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냐면은 X4랑 X3 요 두 가지 트림 같은 경우는요, 정말 구하기가 힘든 차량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찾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은데 공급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이죠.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신차 교과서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프로 라인업과 그 다음에 이제 일반형과 차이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실 X3랑 X4도 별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면부의 파워돔, 이 캐릭터 라인 똑같습니다. 프로 라인업과 일반형 똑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부분이 다르냐면은 전체적으로 보셔야 돼요. 파워돔과 전면부 그릴, 그 다음에 이제 하단 범퍼, 그 다음에 헤드램프, 이게 프로 라인업이 일반형보다는 조금 더 크기가 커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형과 프로 라인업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은 일반형 같은 경우는 요런 이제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모두 크롬으로 도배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왜 칭찬드리고 싶냐면은 X3랑 X4의 주 고객층들이 중장년층이 아니라 이제 20, 30대 젊은 층이기 때문에 젊은 층 분들은 크롬보다는 블랙 하이 글로시를 조금 더 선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특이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일반형 같은 경우는 전면부 kidney grille로 되어 있어요. 세로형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제 프로 라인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디자인 형태가 설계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헤드램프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반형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LED가 적용되어져 있음에 반해 프로 라인업 같은 경우는 새롭게 출시한 BMW 레이저 라이트 신형이 탑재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윈도우 몰딩과 roof line이 roof rack 같은 경우가 일반형은 크롬으로 되어져 있음에 반해 프로 라인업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 부분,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나요? 아쉽게도 프로 라인업에는 around view가 들어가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많이들 여쭤보시더라고요. 차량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supporting closing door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거 요거 들어가져 있냐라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아쉽게도 요것도 들어가져 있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휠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일단 디자인 형태를 보시게 되면은 Y spoke 휠을 구사하고 있고요. 너무나도 이쁩니다. 일단은 BMW에서 나오는 X 시리즈 같은 경우는 거진 통일성을 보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Y spoke 휠이라는 점 하나, 그 다음에 블랙 하이 글로시와 크롬의 조화 두 가지, 그 다음에 캘리퍼. 그러니까 이제 캘리퍼는 어떤 차종인지 다 있는데 이 캘리퍼에 색감이 들어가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프로 라인업은 한 가지 다른 점이 뭐냐면은 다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블루로 이제 색감 처리를 했는데 레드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C pillar 쪽을 한번 볼 건데요. 쿠페형 같은 경우는 C pillar가 유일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만치에서 실루엣을 보게 되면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완성도 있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뻐 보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C pillar가 유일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만한 공간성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렁크 적재 공간함이 적다. 반면에 박스형은 트렁크 적재 공간함이 크다. 실용성 목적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이죠. 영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딱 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공간성이 조금 제한이 있습니다. 우리가 얼핏 보게 되면 세단이 아닌 SUV이기 때문에 그렇게 적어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박스형에 비하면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골프백이 이렇게 우겨 넣으면 두 개 정도까지는 들어가겠지만은 세 개는 들어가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말해서 요즘 캠핑과 차박이 대세이기 때문에 SUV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거든요. 꼭 캠핑과 차박을 염두에 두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X3는 너무 작고, 그러니까 X5나 X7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내부 인테리어 들어봤습니다. 자, X3랑 X4도 똑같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쿠페형과 박스형은 외관 디자인적인 차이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내부 인테리어는 S 시리즈가 굉장히 거진 다 비슷해요. 디자인 형태가. 여기서 조금 다르는 게 X5, X6, X7 이렇게 대형 SUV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당연히 시트도 최고급 가죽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게 카본하고 이제 가죽하고 이렇게 지금 나뉘어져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보는 사람마다 관점은 다를 수가 있는데 사실 가죽보다는 이 그 카본을 여기까지 쭉 이어지는 게 좀 더 이뻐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X5, 6, 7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나머지 이 하위 트림에는 그렇게 적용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가장 큰 부분이 여기 센터 콘솔입니다. 센터 콘솔 뭐 이제 대형 S 시리즈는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블랙 하이 글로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카본도 들어가져 있고 크롬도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기어봉이 크리스탈 기어봉으로 되어져 있는데 하위 트림은 그냥 일반 기어봉이 들어가져 있다는 거. 심지어 크리스탈 기어봉을 못 해줄 것 같았으면은 여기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만 적용되어 있는 게 아니라 뭐 크롬이라든지 블랙 하이 글로시라든지 아니면 카본으로 이렇게 카본이 들어가면은 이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부분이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X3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여기 센터 fascia를 보시게 되면은 공조 버튼들이 굉장히 많음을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의 주 고객층들은 젊은 층이기 때문에 다음 연식이라든지 아니면 다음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이 센터 fascia가 이렇게 공조 버튼들이 많은 것보다는 터치식으로 이렇게 간소화시켰으면 어땠나라고 하는 그런 희망사항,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재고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장 화이트, 블랙, 그 다음에 브루클린 그레이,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라든지 모카 시트 이렇게 해가지고 10월 달에는요 저희가 전색상 상관없이 한 대씩은 100% 출고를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나 이제 일반형 모델 말고 프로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에 블랙, 화이트에 모카, 블랙에 블랙, 블랙에 모카 이렇게 한 대씩밖에 확보를 안 해놨기 때문에 꼭 이 차량으로 나는 좋은 조건으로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 신차 교과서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못 믿으시는 분들은 저희 신차 교과서로 연락 주시면은 저 김 팀장이 의심을 믿음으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신차 교과서는 공식 딜러 영역인 현금 갈부는 취급을 하지 않고요. 오직 리스랜드 요 두 가지 상품만을 취급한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